안녕하세요. 아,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어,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이 방에 계시는 위대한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안에 혹 나쁜 찢기들, 더러운 것들, 하나님 말씀을 방해하는 더러운 사탄 마귀가 그 찢기들이, 그 선뿌리들이 남아있으면은 나자렛 예슈아 메시아 조남으로 명하노니 성 물러갈지어다, 성 물러갈지어다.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이 방에 너무나 거룩하신 우리 성도님들 안에 혹 남아있는 찢기들, 더러운 것들, 나자렛 예슈아 메시아 조남으로 명하노니 성 물러갈지어다, 성 물러갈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종말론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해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종말론을 많이 이야기를 듣고 알고 있는데 전부 다 종말론에 대해서는 쉬쉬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역사입니다. 뭐 옛날에 뭐 종말론에 대해서 오해도 많고 여러 가지 뭐 사회적 혼란이 오고, 우리는 뭐 사회적 혼란을 야기시키고 안 시키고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말론은, 성경은 종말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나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땅에 우리가 부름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태어나면 시작이 있죠. 당연히 끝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더러운 죄에 속해서 살다가 그 사탄 마귀를 주님의 힘으로 멸하고 바뀝니다. 왕권이 바뀌고 주권이 바뀌죠. 그때 일어나는 현상이 종말입니다. 우리가 뭐 종말론, 종말론 뭐 이야기하면서 전체적인 우주적 종말을 자꾸 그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께서 어떤 주님의 때에, 여호와의 시간에 그분의 결정에 의해서 오시면은 우리가 학수고대하고 있는 그 시간에 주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면은 모든 지구가 멸망하고 종말하고, 거기서 합당한 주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부름을 받고 들림을 받죠. 휴거, 하늘로 올라가는 많은 설교도 있고 그림도 있습니다.
그래 갑자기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서 남겨짐을 받고 받는 사람들은 전부 다 버림을 받고 지구 종말과 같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들은 다 올라갑니다. 그게 종말의, 종말론의 이야기고 종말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의 보통적인 인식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 초림하시고 이천 년 시간이 흘렀는데 그 많은 시간 속에서 그 많은 신앙인들, 주님이 택정하는 그 많은 백성들이 종말론을 그런 식으로 기다리고, 그럼 기다렸으면은 그분들은 평생을 종말 종말 하면서 대를 잇고 대를 이으면서 그 종말이 없었습니다. 그런 식의 개념의 종말이면 우리가 지금 이 시각에 이, 이, 이 현대에, 현대에 지금 우리 신앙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시각이 그런 식으로 그분들도 있었다면 그 종말론을 결국 종말을 기다리지 못하고 휴거를 받지 못하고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 버림받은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도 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 죽습니다. 멸망이 있습니다. 끝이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끝이 있습니다. 죽는 것은 한번 정해진 것이요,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니 하는 히브리서 말씀이 있죠. 그 우리는 각자 각자 영적 종말이 있어요. 영적 각자가 죽기 때문에 각자 각자가 다 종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어서 종말을 맞이할 때, 이 세상의 종말을 끝을 맞이할 때 하나님께 물론 천국으로 이끌림을 받는 사람도 있고 지옥으로 버림을 받는 사람도 있겠죠. 우리가 이래 초상집에 이제 누구나 가고 또 혹 이야기 들어보면은 죽을 때 그 사람들의 임종 예배에 가면은 죽을 때 사람들이 아주 경직돼가 죽는 사람이 있다고 또 이야기도 듣고, 천국에 이끌려가는 사람들은 웃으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천국으로 간다고 그 신호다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듯이 죽음을 통해 마지막 날 누구나 각자 다 죽잖아요. 뭐 천년 만년 여기 있을 겁니까? 다 부름을 받고 마지막 때가 주님이 결정하신 주님의 그 뜻과 계획대로 각자 각자 마지막 날이 다 있어요. 그래서 죽음을 맞이하면서 마지막 날이 있는 반면에 살아서 휴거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살아서 종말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적 종말이라 그럽니다. 그게 진정한 종말이에요. 몸은 살아있어요. 이 땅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내용물, 우리 내용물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안에 정신과 영혼과 영적인 움직임들, 생각들, 마음들, 하나님의 다 움직임이고 계획인데, 하나님의 증거인데, 그걸 통해서 살아서 종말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어떤 분은 뭐 책에서 봤는데 이 차 대전 때 뭐 혹은 뭐 일 차 대전 때 전쟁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차 대전 때 종말을 봤대요. 그 사람은. 그 뭐 폭탄이, 포탄이 떨어지는데, 하늘에서 떨어지는데, 영국 사람인데, 영국의 그 런던 대폭격입니까? 그때 같은데 불이 막 떨어지는데 불바다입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게 나오잖아요. 계시록에. 그대로 실행되고 이행된 겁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사용하셔서 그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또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했습니까? 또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에서 공포에 무서움에 벌벌벌 떨었습니까? 그때 각자가 종말을 맞이하는, 맞이합니다. 실제로 영적으로는 맞이해요. 뭐 그, 그 공포심이 뭐 상상을 초월하잖아요. 그냥 불바다입니다. 그냥 온 대지가, 온 뭐 그냥 뭐 도시 하나가 그냥 통째로, 그 큰 도시, 런던이 얼마나 큰 도시입니까? 통째로 그냥 불바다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뭐, 아, 이 종말론이 아니, 이 종말이 아니다, 그렇게 주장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인식하는 영적 종말이에요. 거기서 그때 주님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완전히 영적으로 각성이 돼서 하늘 문이 확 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또 갑자기 어떤 옛날에 보면은 어떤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을 때 가족이, 사랑하는 가족이 갑자기 자기가 보는 앞에서 현장에서 죽고 뭐 비참하게 죽고 뭐 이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 사람이 미쳐버린다는 소리 있잖아요. 미쳐, 완전히 뭐 정신이 나가고 미쳐, 혼이 나가듯이 그런 식으로 우리가 각성이 돼요. 혼이 나갑니다. 그때 사람이 혼이 빠져나가고 하나님이 역사입니다. 혼을 빼버려요. 정신이 없죠. 그 뭐, 뭐, 음, 제삼자가 보면은 저 사람 미쳤다 할 정도로 그런 식으로 혼을 빼는데, 그때 이제 각성이 일어나고 영적, 어, 종말이 와요. 그러면은 그 사람 중에 환상이 열립니다. 환상이 확 열려요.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이 임재함을 느낍니다. 그 극박한 상황들 중에 상황에서 사람 뭐 한두 사람이 아닐 거예요. 저는 그런 극박한 상황에서 종말을 맞이했는 게 아니고 저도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죽음을 두고 어, 산에서 죽으려고 그랬습니다. 죽음을 두고 뭐 어떤 영적의 이끌림에 의해서, 영적 힘에 의해서 그 죽음의 생사의 기로에 섰을 때 주님을 만났거든요. 그 주님을 만나면서 그때 영적 종말을 느끼고 어, 영혼이 각성이 되면서 내 혼이 빠져나가면서 하나님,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을 그때 뵀습니다. 죽음과 삶의 그 갈림길에서 아주 그 힘든 시간이었죠. 그래서 저는 그런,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여호와의 때를 저에게 주셨고 하나님의 때죠. 그럼 저한테는 그날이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성경에 요한복음에 나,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각자 마지막 날에, 너희들 마지막 날에 내가 너희들을 살릴 것이다. 저는 그때 제가 산에서 죽으라 할 때 그, 그 간증은 따로 다시 말씀을 이제 구체적으로 그 간증만 말씀드리는데, 그때 죽으려고 그런 하면서 그때 저 마지막 날이었고, 그때 마지막 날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그 시점에서 제가 혼이 빠져나가더라고요. 혼이 빠져, 하나님의 그거죠. 어, 그 하나님께서 그래 하셨죠. 혼이 빠져나가면서 하늘 문이 열리고 구름 타고 주님 오시는 것을 저는 환상으로 봤습니다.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환상을 그대로 인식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사실을 어, 예견하고 있어야 돼요. 환상은 주님께서는 환상으로도 말씀하시고 꿈에서도 말씀하시고 어, 지각으로 말씀 중에 묵상으로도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우리한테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제, 제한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베드로도 뭐 환상 중에 그랬고 바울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앙을 하면서 환상을 자주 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환상 자체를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바른 신앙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이 차 대전 아까 이야기하듯이 이 차 대전 때 그, 그 사람이 느꼈던 그때 그, 그 이야기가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때 종말을 자기가 맞이하면서 환상 중에 하나님이 구름 타시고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자기를 캡, 캡처입니까? 이거 뭡니까? 휴거, 휴거하는, 음, 휴거 당했죠. 들림을 당하는 거죠. 하나는 버림을 같이 있어도 하나는, 하나는 버림을 당하고 하나는 들림을 받는다고. 그때 자기가 들림 받고 완전히 거듭나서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신앙을 하고 철저하게 주님만 앙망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했다 하는, 어, 제가 책을 보고 또 뭐 제 경험으로, 아, 이거는 살아서 휴거되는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어, 극적인 어, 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또 모든 전쟁, 모든 위험, 모든 극단적인 불같은 시험, 뭐 그 우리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그런 어, 인생에 살면서 하나님 때에 우리를 흔듭니다. 흔들 때 극단적인 위험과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경우가, 경향이, 그게 종말이라 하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닫게 됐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아니, 저, 제 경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종말론을 잘 지혜롭게 인식을 잘 하셔서, 어, 죽어서 그냥 그대로 주님 따라가다가 음, 별 탈 없이 뭐 그래 살다가, 뭐 우리가 삶이 주님 따라가면은 평탄한 사람은, 삶은 없어요. 전부 광야를 걷고 힘든 때를 맞이하고 칠 년 대환란을 또 인생에 칠 년 대환란을 맞이할 때가 있거든요. 너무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또 죽음을 코앞에 둔 그 어떤 병마가 찾아와서 병 때문에 어, 하나님을 또 만나는 계기도 되고, 여러 가지 우리 인생 하나하나가 그 모양과 모습대로 더 각자의 모습대로 다양다색하게 이렇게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극적인 상황에서, 극적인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고통의 시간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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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이 찾아왔을 때, 어떨 때는 뭐 그런 식으로 또 하나님의 종말을 느껴서 이 세상을 종말을 느끼고, 뭐 암이 오면은 뭐 종말이죠. 뭐 암은 뭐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뭐 그 자체가 종말입니다. 자기 인생의 각자 그 암 환자에 대한 그 사람들이 종말이죠. 그것을 또 극복하는, 어, 하나님께서 극복하게 만들어 주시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고 다시 거듭나는 사람이 되는 경향이 많죠. 그런 걸 통과하면서 뭐 여러 가지 뭐 경우가 많습니다. 또 교통사고 뭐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 저 같은 경우는 산에서 어, 뛰어내려 갖고 죽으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몸은 떨어졌는데 뒤로 날아가는 그런 기적적인 일이 있어서 그때 뭐 저는 정신이 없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내 종말은 그때 맞이하고 나는 죽었어요. 그때 내 몸이 죽어서 있는 밑에 떨어져 있는 죽어 있는 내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아가 죽었죠. 옛 사람이 죽고 어, 다시 거듭나는 그런 종말을, 저는 세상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이미 저는 죽었어요. 종말을 맞이했고, 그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종말이 오니까 잘 이해를 하셔서 음, 종말에 대한 묵상을 깊이 하시면은 어, 음, 종말론에 대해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그 갑자기 지구 종말 일괄적으로 찾아와서 끝나고 주님 오시면 모든 지구는 폭파되고 없어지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 이거 이 땅은 계속 있어요. 계속 있고 우리가 각자 각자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주어진 그 시간표에 의해서 종말이 옵니다. 마지막 때가 와요. 각자 각자 다 마지막 때가 옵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은 그때 마지막 때고, 어, 살아서 살아서 어, 하나님께 부름을 콜을 받는 사람들은 또 그때 종말이고 세상이 끝나요. 저도 세상이 끝났습니다. 그전에는 세상에 묶여 살았거든요. 그 이후로 세상이 끝나고 저한테는 정말 죽었어요. 죽고 새로운 사람으로 지금 살고 있으니까 잘 이해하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좀, 좀 더 구체적으로 다음 시간에 또 종말론에 대해서 계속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